제망매가 제목부터 좀 보겠습니다. 제만 풀어볼게요. 제라고 하는 것은 제사고 대상에 대한 추모의식이고요. 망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고 대상이 죽음이고요. 누이는 누이 매자예요. 추모의 대상이고, 가는 노래가자고 장르 향가를 뜻합니다. 자, 원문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게 다 한자예요. 근데 요거를 그냥 읽지 않고요. 이거를 향찰, 향찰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와 음, 소리, 소리, 음, 그 다음에 뜻, 훈, 그 다음에 문법, 문법적인 요소까지도 표현했던 것이다 라고 했죠. 뭘? 한자를 통해서요. 그래서 생사로은 했죠. 그러면 어떻게 빨간 글 따라가 볼게요. 로. 길로자예요. 그래서 길, 생사길을. 그 다음에 파란색은 어떻게 은이라고 하는 것은 숨기는 은자인데 생사길이 숨었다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생사길은, 생사의 길은 이렇게 은으로, 은, 은은 소리로 해석을 아, 할 수 있겠습니다. 표현했던 것이죠. 그러면 은이라고 하는 것은 조사죠. 조사니까 조사. 문법적인 요소까지도 표현했습니다. 뭐가요? 향찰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 월명사 스님이시고요. 스님이 불어, 스님이 쓴 작품입니다. 월명사 신라때 작품이에요. 생사길은 여기 있으면 예라고 하는 것은 이승이고요. 여기서 딱 갈렸습니다. 이 이승에서 딱 갈렸어요. 누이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승에서 딱 갈리는 거구나. 자, 삶과 죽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머뭇거리고 두려워합니다. 누이의 죽음으로 인해서 일상이 멈추고 머뭇거리고 누이의 죽음으로 현실이 받아, 현실을 받아들이기 너무 힘들어요. 두렵습니다. 아, 따로 살았겠죠. 스님이니까. 그러면 근데도 어쨌든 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오빠 나 왔어 하면서 절로 찾아올 수도 있겠고, 그런데 누이는 이제 더 이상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일상생활이, 일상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자, 그 다음에 나는 간다라고 했습니다. 나는 간다라고 했을 때 나는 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 여기는 인용부호를 붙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간다. 여기도 나는 누굴까요? 누이예요. 누이가 유언을 하지도 못하고 떠났습니다. 나는 간다는 말도 못 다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누나가 나 간다, 나 죽는다, 나 죽어 라는 말도 못했습니다. 그 누이의 말을 인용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아, 못 다 이루고 갔습니까? 유언도 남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죽었습니다. 그렇게 자, 삼, 자, 삼에서 사고 누이의 죽음이 갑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갑작스러워. 그러니까 유언도 남기지 못하고 갑자기 죽은 거예요. 안타까움의 정서죠, 지금. 이에서부터 사구, 사구까지 보자면 누이의 죽음으로 인한 두려움과 슬픔이 되겠습니다. 자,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이에저에 떨어질 잎처럼 한 가지에 나고 그랬습니다. 이른 바람이라고 해서 일찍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찍 죽은 걸 우리 뭐라 그래요? 요절이라고 하죠.
이해저에 떨어질 잎처럼 그랬습니다. 자, 이해저에 떨어질 잎처럼, 잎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에, 나무에 붙어있다가 힘없이 훅 떨어지고 말죠. 그렇게 아, 어느 날 힘없이 그렇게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누이는요. 자, 반대로 누이의 죽음이 돌정, 돌덩이처럼 바위처럼 죽었습니다. 그럼 이상하잖아요. 바위라고 하는 건 굳건하다, 단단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쨌든 단단한 게 아니고 잎은 진짜 힘없이 무서 그냥 죽는 거죠. 허무하게 죽는 거죠. 자, 그래서 낙엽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 낙엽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라는 시간 개념, 죽는다라고 하는 건 시간 개념이죠. 그게 공간 개념. 나무라고 하는 것은 공간이잖아요. 공간, 장소잖아요. 장소 개념, 공간 개념으로 바뀐 거, 변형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누이의 죽음으로 인한 슬픔이 무상감, 허무함으로 확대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에 나고, 한 가지에 나고, 한 부모에 나고요. 한 가지, 여기 그림에 보시면 가지예요, 가지. 한 가지. 이거 부모죠. 근데 나뭇잎으로 표현했어요. 여기는 요 나뭇잎은 나, 요, 요 나뭇잎은 누이죠. 아, 근데 이게 낙엽이 됩니다. 뚝 떨어져요. 떨어졌으니까 낙엽이 되죠. 아, 떨어질 낙자니까 낙엽. 잎, 동기, 동기간 형제를 얘기하는 것이죠. 뭐가 잎은 가는 건 모릅니다. 한 가지에 난 잎은 동기 형제를 얘기, 잎은 동기를 형제를 비유한 거고요. 한 가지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가는 것 모릅니다. 한 가지에 났지만 가는 곳은 모릅니다. 아득한 거리감을 얘기하죠. 삶과 죽음의 아득한 거리감. 자, 여기까지 하게 되면 기서, 여기까지 보게 되면 서, 어, 삶의 허무함과 무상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게 되면 슬퍼, 어떻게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라고 하는 쪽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에서부터는 전환이 됩니다. 극복해요. 미타찰에서 만날라 돋다가 기다리겠노라 그랬습니다. 미타찰. 이거는 미타찰은 극락세계 서방정토에서 이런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뭔 이야기냐면 윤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윤회, 다시 다음 세상에서 만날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도 닦아 기다리겠노라. 기다린 것 재회 기약을 통한 슬픔의 종교적 승화, 윤회, 죽음을 윤회 사상으로 극복하고 있어요. 윤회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윤회는 바퀴 윤자에다 돌회자예요. 아, 다음 세상, 전생, 현생, 다음 생은 뭐예요? 어, 내세라 그래요. 내세, 내생. 내생을 기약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슬픔을 윤회, 슬픔을 윤회, 윤회를 통해서 슬픔에 대해서 윤회를 통해서 윤회를 통한 종교적, 종교적인 승화, 극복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볼게요. 십구 채 향가의 특징은 삼 단 구성이에요. 그래서 기서결로 돼 있죠. 기서결, 기, 그 다음에 서, 그 다음에 결. 그 다음에 낙구의 감탄사가 옵니다. 낙구의 감탄사의 특징이 뭐냐면 십구 채 향가의 특징인데요. 열 줄이죠. 십구 채. 후대 시조 가사의 낙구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낙구라고, 그러니까 시, 마지막 장, 종장의 첫 구예요. 시조 같은 경우에 마지막 장에 어지버 이런 거죠. 어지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 슬프다 뭐 이런 거. 그래서 시조의 종장 첫 구에 뭐 아이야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영향을 받은 겁니다. 시조가 이 신라 향가 십구 채에서요. 감탄사잖아요. 아이야, 뭐 어지버 이런 것들 다. 자, 그 다음에 시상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밖에 시상 전환 바뀌었다는 얘기는 아 전부터는 어떻게 돼? 아 전부 아 전까지는 아 슬프다라고 하는 거고, 아 이후부터는 아, 아 극복할 거야, 만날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낙구에는 대체로 주제가 집약됩니다. 집약, 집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주제행이 어딜까요? 주제는 구행 십행에 위치한다라고 하는 얘기죠. 자, 구행 십행이 없었으면 이 작품은 이 제망매가는 문학성이 없어요. 그냥 고통스러워, 슬퍼, 어, 어떻게 막 이런 것만 있죠. 문학은 항상 교육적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야 뭐 교과서에 실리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주제가 뭐예요? 주제가 그래서 윤회를 통해 극복이 되는 거야. 구, 구십행이 어떻게 없었으면 어떻게 되나요? 주제가 아 슬퍼, 누이가 죽어서 슬퍼, 이거밖에 없겠죠. 자, 됐습니다. 자, 제망매가는 회자정리 거자필반을 참고하여서 보시겠습니다. 회자정리 모이면 만나면 반드시 모이, 만나면 반드시 이별이 정해져 있습니다. 만난 사람은 반드시 헤어집니다. 만나면 헤어지는 것은 거스를 수 없는 정한이지다라고 하는 거죠. 거자필반입니다. 떠난 사람은 반드시 되돌아온다. 이별이 있으면 재회가 있기 마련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회자정리는 이자까지, 이자까지 제망매가는 일에서부터 팔 행까지는 회자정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십행은 거자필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고 같이, 염려하고 같이, 그러니까 떠날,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만해한 영혼의 임의 침묵에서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일 회자고 정, 정하, 정하연, 정하여 있다. 그 다음에 회, 이, 이별이 정해져 있다. 거자필반, 거자, 거, 갈 거자, 가다, 필, 반드시 돌아온다. 이런 뜻이겠죠. 제망매가에 나타나는 주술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술성이라고 하는 것은 주문을 외우거나 점을 치는 뭐 그런 술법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누이가 죽어서 제사를 지냈더니 광풍, 미친 바람이 불어서 지전을, 종이돈을 서쪽에 날려서 없어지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지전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어, 통용되었던, 쓰였던 종이돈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엽전이라고 하는 것도 고려시대에 와서야 좀 되지 않나요? 거기 조선시대에 와서야 거의 어, 정말 잘 활성화가, 활성화되잖아요. 돈이라고 하는 것이요. 지전은 그냥 이거는 제사 지내게 지낼 때 만들어 놓은 그냥 어, 종이돈이에요. 이거는 실제로 통용됐던 종이돈은 아니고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서쪽으로 날려 없어지, 서쪽으로 날려갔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은, 아, 너희가 극락왕생했을 것이다. 왜냐하면은 서쪽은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극락왕생했을 것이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뭔 소리냐면요. 아, 중국을 입장을 했을 때, 중국 입장했을 때 서쪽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서쪽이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중국 입장했을 때, 중국 입장에서 서쪽은 인도죠. 인도는 불교 발상지고요. 석가모니가 있었던, 석가모니가 탄생한 곳입니다. 그래서 서쪽은 극락세계를 뜻합니다. 여러분들 원숭이 손오공이, 손오공이 불교 경전을 가지러 가는 작품 뭐죠? 서유기잖아요. 그래서 서쪽은 여기서 서방정토를 이야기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